요즘 저의 최애 아이템을 공개할게요. 바로 빔즈보이 여성 밑단 테이프 스웨트 팬츠 바지 이십오 에이더블유 일삼 다시 이사공 오공공 일공이에요. 부드러운 소재감과 편안한 착용감이 정말 제 마음에 쏙 들었어요. 밑단 테이프 디테일 덕분에 다양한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어요. 오래 입어도 질리지 않고 계속 손이 가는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이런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바지 안 좋아할 수가 없잖아요. 이 아이템의 더 자세한 이야기는 럽인도쿄에 남겨둘게요. 요즘 저의 최애템 절대 놓치지 마세요. 요즘 저의 최애템은 바로 빔즈보이 벨루어 라이너 풀집업 후드 점퍼 여성 이십오 에이더블유 일삼 다시 일사 공오삼육 다시 일공이에요. 이천 년대 아메리칸 스포츠 브랜드 저지에서 영감받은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컴팩트한 실루엣인데도 레이어드하기 좋은 사이즈라 활용도가 정말 높아요. 벨루어 소재의 부드러움과 은은한 광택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줘서 자주 손이 가요. 이런 멋진 아이템은 오래 기다릴수록 더 소중하게 느껴지잖아요. 제가 고른 이 아이템 프로필 링크에 럽인도쿄에서 만날 수 있어요.
가을, 겨울 코디 완성하는 비밀템. 요즘 제 최애템인 빔즈 하트 샤기 터치 브이넥 니트 가디건 이오 다시 일오 공공구육 다시 육삼구를 소개해요. 이 대담한 하트 패턴이 보자마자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부드럽고 보송한 샤기 터치 소재가 주는 포근함이 정말 좋아요. 살짝 도톰한 질감이 한겨울에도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해줘요. 이런 포인트 아이템 하나로 매일 다른 분위기를 낼 수 있다는 게 좋아요. 제가 고른 이 아이템 프로필 링크에 럽인도쿄에서 만날 수 있어요. 이 니트 하나로 겨울 스타일 완성했어요. 요즘 제 최애템은 바로 빔즈 하트스타 그래픽 니트 이오 에이더블유 사이 다시 일오 공공구공 육삼구예요. 자카드 짜임으로 표현된 하트와 별 모양이 정말 독특하고 사랑스러워요. 아크릴과 폴리에스터 혼방 소재라 포근하면서도 탄탄한 촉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베이지 컬러는 따뜻한 느낌을, 블랙 컬러는 시크한 매력을 더해줘서 자주 손이 가요. 올겨울 저처럼 특별한 니트로 사랑스러운 무드를 더해보는 건 어때요? 이런 감성 아이템들 럽인도쿄에서 금방 만나볼 수 있어요.
이 셔츠 하나로 코디 완성하는 법. 요즘 제 최애템은 바로 빔즈 하트 코듀로이 블럭 긴팔 셔츠 이십오 에이더블유 사이 다시 일일공이로 육삼구예요. 과감한 컬러 블럭과 코듀로이 소재가 만나서 정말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해요. 적당히 여유 있는 레귤러 핏이라 어떤 하의와 매치해도 깔끔하고 세련돼 보여요. 가을 느낌 물씬 풍기는 이 셔츠 덕분에 매일매일이 설레는 기분이에요. 여러분도 이 셔츠로 특별한 가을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때요? 제가 고른 이 아이템 프로필 링크에 럽인도쿄에서 만날 수 있어요. 겨울마다 꺼내 입는 마법 같은 셔츠. 올가을 제 교복이 될 빔즈 하트 블록 전환 긴팔 셔츠 이오 다시 일일 영영구구 사일삼을 소개해요. 코튼 플러넬, 비에라, 페이크 스웨이드 세 가지 소재가 이렇게 조화로울 수 있다니 놀라워요. tone on tone의 차분한 컬러 조합 덕분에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으면서도 확실한 포인트가 돼요. 입으면 입을수록 소재의 부드러움과 세련된 디자인에 더욱 빠져들게 되는 것 같아요. 특별한 날은 물론 일상에서도 나만의 개성을 표현하고 싶을 때 이 셔츠 어떠신가요? 이 아이템의 더 자세한 이야기는 럽인도쿄에 남겨둘게요.
기다릴 가치가 있는 선택. 럽인도쿄.